나는 고기를 먹지 않사. 매일 채소 주스만 마셔. 선생님, 저는 고기도 거의 안 먹고 몸에 좋다는 채소만 먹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자꾸 다리가 붓고 어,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에요.
몸에 좋다고 믿었던 것들이 오히려 신장을 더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좋았어.
요즘 들어 자신의 소변의 거품이 평소보다 많아졌다는 걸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눈꺼풀이 약간 부어있고 거울을 보면 어제보다 얼굴이 더 무겁고 붓게 느껴집니다. 퇴근 후 양말을 벗으면 발목에 깊게 자국이 남아 한참이 지나야 사라지기도 합니다. 또 이유도 모른 채 몸이 유난히 피곤하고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가끔 심장이 빨리 뛰거나 불규칙하게 뛰는 것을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신호를 겪으면서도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렇겠지, 아니면 단순히 날씨가 바뀌어서 그렇겠지 하며 스스로를 안심시킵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자신이 아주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예전보다 싱겁게 먹고 고기를 줄이고 채소를 더 많이 먹으며 매일 빠짐없이 몸에 좋으라고 채소 주스 한 컵씩을 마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은 전혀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히려 더 조심해서 먹을수록 더 피곤해지고 더 붓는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며 방금 이야기한 내용에서 자신의 모습이 떠오른다면 다음 이야기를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변화들이 그저 사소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어쩌면 조용하지만 위험한 경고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몸은 정교한 여과 시스템과 같습니다. 그 필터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원래 배출되어야 할 물질들이 조금씩 몸에 쌓이게 됩니다. 처음에는 뚜렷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축적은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혈액투석을 해야 할 상황이 되어서야 문제를 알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심장 부정맥이나 심정지를 겪고 나서야 깨닫기도 합니다. 마치 강에 진흙이 조금씩 쌓이다가 결국 물이 흐르지 못하게 되면 그 안에 모든 생명체가 위협받는 것과 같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원인이 때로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어왔던 것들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겉보기에는 아무 해도 없어 보이는 습관이라도 이미 약해진 몸에서 오래 지속되면 조용히 여러분을 쇠약해지는 위험으로 몰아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늦게 발견하는 바람에 자신의 몸을 지킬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나면 아주 작은 몇 가지 습관만 바꿔도 손상의 진행을 늦출 수 있고 하루하루 몸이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왜 모두가 좋다고 말하는 어떤 채소들이 특정 사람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몸에 더 안전한 선택이 무엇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복잡한 방법에 의존하지 않고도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한 가지 방법을 더 얻게 되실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런 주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하셔서 다음 이야기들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이 이야기가 본인이나 가족의 상태와 비슷하다고 느껴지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들에서 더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소통이 이런 유익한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이고 저는 삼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로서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진료를 하면서 저는 같은 질문을 하는 환자들을 정말 많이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은 늘 불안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조심해서 먹고 몸에 좋다는 것만 먹었는데 왜 상태가 더 나빠졌을까요? 이런 질문들은 저를 오래도록 고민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한 고령의 환자분이 떠오릅니다. 김어르신은 늘 자신이 아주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고 자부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걷고 집에 돌아와 직접 채소를 갈아 주스를 한 잔 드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몸이 정화되고 더 건강해질 거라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온몸이 기운 없이 힘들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김어르신은 본인 스스로도 눈을 의심하셨습니다. 몸의 중요한 수치들이 이미 안전범위를 넘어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어르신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또 다른 another 고령의 환자분인 이 할머니도 저에게 늘 병이 무서워서 식사를 아주 단순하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흰쌀밥은 적게, 채소는 많이, 고기나 생선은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더 담백할수록 좋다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그 담백함이 방법을 잘못 만나면 세월과 함께 점점 약해진 몸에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게 느끼는 점은 대부분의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은 건강을 소홀히 한 적이 없고 오히려 누구보다 열심히 몸을 돌보고 있다고 믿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어떤 특정한 상태에서는 몸이 예전처럼 모든 것을 처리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이야기를 천천히 그리고 분명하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을 두렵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해하고 나면 무엇을 계속해야 하고 무엇을 멈춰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오래도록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질문이 떠오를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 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왜 식습관에서의 아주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걸까? 이를 이해하려면 잠시 거슬러 올라가 우리 몸에서 신장이 실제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장은 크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 주먹 하나 정도 크기로 등 뒤쪽 깊은 곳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양이 콩처럼 생겼기 때문에 일상에서는 흔히 콩팥이라 부르거나 몸의 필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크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신장은 매일 엄청난 양의 혈액을 걸러내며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내내 작동하는 정수 처리 공장과도 같습니다. 몸 전체를 하나의 큰 도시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신장은 그 도시의 중앙 하수 처리 시설입니다. 모든 노폐물과 불필요한 물질은 이곳을 거쳐 제거됩니다. 신장이 맡은 수많은 역할 가운데 특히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잘 인식하지 못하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혈액 속 칼륨의 양을 조절하는 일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미네랄입니다. 칼륨이 있어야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고 근육이 정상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하며 신경도 정확하게 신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더라도 신장이 조용히 남는 양을 소변으로 배출해줍니다. 우리 몸의 칼륨 중 약 구십 퍼센트가 이런 방식으로 배출됩니다. 문제는 신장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납니다. 그동안 매우 정밀하게 작동하던 여과 시스템이 점점 느려지고 비효율적으로 변합니다. 그 결과 칼륨이 충분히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이게 됩니다. 위험한 점은 이 축적이 즉각적인 통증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조용하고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몸이 아주 애매한 신호만 보냅니다. 전보다 쉽게 지치고 팔다리가 무겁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찹니다. 어떤 사람들은 손발이 약간 저리거나 뻣뻣해진 느낌을 받기도 하는데 마치 잠버릇이 안 좋았을 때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가볍게 넘기기 쉬운데 단순히 피곤해서 그렇거나 잠을 못 자서 그렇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칼륨 수치가 계속 올라가면 상황은 더 이상 단순하지 않습니다. 심장은 칼륨 변화에 가장 민감한 장기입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며 때로는 두근거림이 뚜렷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위험한 부정맥 상태로 빠질 수 있고 적절히 대응하지 않으면 심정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박 씨라는 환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예순을 넘긴 남성으로 조용한 아파트 단지에서 아내와 함께 살고 계셨습니다. 그는 원래 고혈압 병력이 있었고 혈당도 약간 높은 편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권유를 듣고 그는 식단을 더 초록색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고기를 줄이고 채소를 늘렸으며 매일 아침 채소 주스를 한 잔씩 마셨습니다. 그는 그것이 자신의 몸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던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심장이 마구 뛰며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급히 그를 병원으로 데려왔습니다. 검사 결과 그의 혈중 칼륨 수치는 이미 안전 기준을 훨씬 넘어서 있었습니다. 식습관에 대해 자세히 묻자 그는 놀란 얼굴로 자신은 채소와 몸에 좋은 것만 먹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통해 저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채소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언제나 좋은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마시면 몸에 꼭 필요하지만 배수 시스템이 막힌 상태에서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흔한 오해는 부종이나 눈꺼풀, 발목의 붓기가 오직 심장 문제이거나 짠 음식을 먹어서 생긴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신장이 약해지면 체내의 수분과 염분을 조절하는 능력도 함께 떨어집니다. 물이 효과적으로 배출되지 못해 조직에 고이게 되고 그로 인해 붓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음식을 아주 싱겁게 먹는데도 아침마다 얼굴이 붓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점은 신장이 매우 조용한 장기라는 사실입니다. 위는 아프면 바로 느껴지고 심장은 통증만 와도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지만 신장은 수년간 서서히 나빠져도 뚜렷한 증상을 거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분명해졌을 때는 이미 신장 기능이 상당히 감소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찾아오는 많은 환자들이 똑같은 말을 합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요. 그들은 아주 평범해 보였던 피로감이 경고 신호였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몸이 이미 십 년, 이십 년 전과는 같은 방식으로 음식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신장과 칼륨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몸의 어느 부분이 약해졌는지를 알게 되면 매일 무엇을 먹는지에 대해 훨씬 더 신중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식탁에서 늘 접하는 익숙한 채소들 가운데 어떤 것들이 주의하지 않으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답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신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칼륨이 조용한 위험이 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 먹고 있었던 걸까? 저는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하는 환자들을 적지 않게 만나왔습니다. 이런 사실을 미리 알았더라면 그 음식들을 아무 생각 없이 매일 식탁에 올리지는 않았을 거라는 말이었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문제를 일으키는 음식들의 대부분이 너무나 익숙한 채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익숙해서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었던 것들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채소들은 모든 사람에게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건강하고 신장 기능이 정상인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소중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 특히 여과 능력이 눈에 띄게 약해진 경우에는 바로 이런 채소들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가장 놀라는 것이 바로 진한 녹색 잎채소, 그 중에서도 시금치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시금치는 거의 건강의 상징처럼 여겨집니다. 시금치를 먹으면 피가 보충되고 면역력이 올라가며 심장에도 좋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장점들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시금치에 칼륨이 매우 많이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신장이 충분히 배출하지 못하면 이 칼륨이 혈액 속에 쌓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금치에는 옥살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옥살산이 체내의 칼슘과 결합하면 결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최 씨라는 오십 대 여성 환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채소 스무디를 만드는데 매우 열심이었습니다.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 시금치를 생으로 약간의 과일과 함께 갈아 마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생식과 분쇄 과정 때문에 옥살산이 줄어들지 않은 채 그대로 몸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허리가 은근히 아파오기 시작했고 검사를 해보니 신장 결석이 생겼고 신장 기능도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부추입니다. 음식 문화에서 부추는 정력과 남성 건강에 좋다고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세가 있는 분들 중에는 부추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추전, 부추볶음, 부추무침까지 다양합니다. 부추는 향이 좋고 먹기 쉬운 채소지만 칼륨 함량이 결코 낮지 않습니다. 더 문제인 것은 부추가 생으로 먹히거나 아주 살짝만 데쳐지는 경우가 많아 칼륨이 거의 줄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저는 한 번은 이른이 넘은 한 할아버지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부추를 드셨습니다. 어느 날 다리에 힘이 빠지고 걸음이 불안정해지며 손발이 저리고 굳는 느낌이 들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가 안전 기준의 거의 두 배에 달해 있었습니다. 다행히 제때 오셨지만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결과는 매우 위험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호박입니다. 특히 단맛이 나는 늙은 호박이나 단호박 같은 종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박이 이뇨작용을 돕고 부종을 줄여준다고 믿기 때문에 몸이 붓기 시작하면 오히려 호박물이나 호박 요리를 더 많이 먹습니다. 이는 꽤 흔한 오해입니다. 신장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호박이 수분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문제는 물이 아니라 그와 함께 들어오는 칼륨을 배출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이 물을 빼기 위해 매일 호박물을 마셨지만 부종은 줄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진 경우를 적지 않게 보았습니다. 검사를 해보면 혈중 칼륨 수치가 올라가 있었고 그로 인해 심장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지고 있었습니다. 호박을 더 많이 먹어 문제를 해결하려 할수록 오히려 몸을 더 위험한 상태로 몰아넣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버섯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버섯은 고기를 대신할 수 있는 완벽한 식재료로 여겨집니다. 지방은 적고 식이섬유는 풍부하며 면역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채식을 하거나 싱겁게 먹으려는 사람들은 식단에서 버섯의 비중을 크게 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버섯은 칼륨이 매우 많이 들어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다른 채소들과 달리 버섯에 들어있는 칼륨은 조리해도 쉽게 줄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버섯의 구조는 이 미네랄을 비교적 단단하게 붙잡고 있습니다. 저는 윤 할머니라는 분을 기억합니다. 혼자 생활하시며 식단 관리에 매우 신경을 쓰셨던 분입니다. 거의 매일 버섯을 드셨고 버섯국, 버섯볶음, 버섯죽까지 다양하게 섭취하셨습니다. 그러다 숨이 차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증상으로 병원에 오셨을 때 본인도 왜 이런 상태가 되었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식습관을 다시 살펴본 뒤에야 비로소 원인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중요한 이야기들이 왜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는지 궁금해질지도 모릅니다. 사실 의학적으로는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 칼륨이 많은 음식을 제한해야 한다는 점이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짧은 진료 시간 안에 의사가 음식 하나하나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반면에 방송이나 소셜미디어에서는 이 채소는 정말 좋다, 많이 먹을수록 건강해진다 라는 메시지들이 훨씬 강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것은 사람의 몸은 모두 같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음식은 한 사람에게는 보약이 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여러분을 겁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몸에 더 귀를 기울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해가 될 수 있는 것들을 피하고 나면 다음 질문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선택이 더 안전할까요? 어떤 채소들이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몸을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이야기를 이제부터 계속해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채소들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거나 모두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 올바르게 선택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제 환자들 중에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채소도 이것저것 다 피해야 한다면 도대체 무엇을 먹을 수 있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답합니다. 문제는 먹을 것이 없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태에 더 맞는 것을 먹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겉보기에는 아주 평범하고 때로는 가볍게 여겨지기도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안전하고 도움이 되는 채소들도 있습니다. 특별히 복잡한 조리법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일상적인 식탁에서 낯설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흔히 슈퍼푸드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신장에게는 매우 순한 채소입니다. 양배추의 칼륨 함량은 다른 잎채소들에 비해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동시에 풍부한 식이섬유와 필요한 비타민을 공급해 주어 소화 기능을 돕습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신장이 부담해야 하는 대사 과정도 어느 정도 줄어듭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양배추를 삶거나 쪄서 혹은 소금 사용을 최소화해 가볍게 볶아 드시라고 권합니다. 양념하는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선택지는 흰 콜리플라워입니다. 많은 분들이 탄수화물의 주된 원천으로 감자를 사용하지만 감자에 칼륨이 매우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은 잘 알지 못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는 흰 콜리플라워가 더 적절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소화가 잘 되며 혈중 칼륨 수치를 빠르게 올리지 않습니다. 저는 서씨라는 환자를 만난 적이 있는데 식단에서 감자를 콜리플라워로 바꾼 뒤 몇 주 만에 몸이 무겁고 쉽게 피로해지던 느낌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양파 역시 꼭 언급할 만한 채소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양파는 단순한 부재료나 양념으로만 여겨집니다. 하지만 실제로 양파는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많은 소금을 넣지 않아도 음식의 맛을 충분히 살려줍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칼륨 조절만큼이나 염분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양파를 잘 활용하면 훨씬 싱겁게 먹어도 충분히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이 외에도 빨간 파프리카는 비교적 안전한 선택입니다. 색감이 좋고 비타민이 풍부하지만 칼륨이나 인의 함량이 과하지 않습니다. 식이 제한으로 인해 영양이 부족해질까 걱정하는 분들에게 빨간 파프리카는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식단을 다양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채소를 고르는 것만으로는 이야기가 절반에 불과합니다. 먹는 방법 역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안전한 채소라 하더라도 한 끼에 너무 많이 먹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약해진 몸은 오래된 기계와 같아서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시키면 금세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양을 나누어 적당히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신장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숨 쉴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채소 주스나 스무디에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채소를 곱게 갈아 짧은 시간 안에 마시면 많은 양의 미네랄이 한꺼번에 몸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상태에서는 이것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 상당수는 채소 주스를 끊고 일반적인 형태로 채소를 먹기만 해도 검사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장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을 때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지표와 혈중 칼륨 수치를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몸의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나면 막연한 감이나 주변의 말에 휘둘려 식사를 선택하지 않게 됩니다. 대신 자신에게 더 맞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한때 투석 직전까지 갔던 고령의 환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칼륨이 많은 채소를 줄이고 더 안전한 선택으로 식단을 조정한 이후 그분의 상태는 수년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오랫동안 덜 불안하고 덜 지쳤을 것 같다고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입니다. 신장은 한번 심하게 손상되면 회복이 매우 어렵지만 조금만 더 일찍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면 충분히 보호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식탁 위에 채소를 바꾸는 것, 하루 한 잔의 주스를 줄이는 것, 혹은 간을 조금 더 싱겁게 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입니다. 오랜 시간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해온 의사로서 저는 누구나 아주 작은 변화에서부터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차분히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이 자신의 몸을 조금이라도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매우 소중한 일입니다. 여러분과 가족 모두가 매일의 식사 속에서 평안과 건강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